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자, 오늘 비가 와가지고요. 오전에는 계속 쉬고 있다가 이제 편집하고 막 이러고 오후에 잠깐 나왔습니다. 지금 온도 보니까 21.6도, 10.6도네요. 그래도 10도 밑으로 떨어지지는 않네요. 근데 날씨가 조금 싸늘합니다. 이 밤에 날씨가 싸늘하면 배가 크는 게 더 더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밤에도 좀 따뜻하고 그래야 이제 배도 클 텐데, 지금 날씨가 아주 엉망입니다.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진짜 저온 피해죠. 저온 피해. 꼭 뭐 서리, 냉해 이런 것뿐만 아니라 온도 자체가, 저온을 유지하는 것 자체가 이제 피해라는 거죠. 22.1도, 10.5도. 자, 밑에 것도 한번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리셋을 해놔야 또 오늘 밤 하고 이제 내일, 원래 좀 아침에 나와서 한번 확인을 해야 되는데 제가 계속 편집하고 하느라고 정신이 없네요. 22.2도, 10.6도. 예. 자, 지금은 12.5도. 밤에 좀 더 떨어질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도장지 제거하고, 예, 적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열, 여기 나무 두 번째 나무 여기 다 못 끝내서 뭐 오늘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오고 나면요, 도장지가 더 미친 듯이 발생이 됩니다. 제가 도장지 재배법을 아이고, 잘못 뜯었네. 잘못 뜯었어요. 저는 도장지인 줄 알고 뜯었는데, 도장지는 맞는데 긴 걸 남겨놨어야 되는데 긴 걸 떼버렸네요. 잘 보고 해야 됩니다. 잘 보고.
그냥 막 뗐다가는 안 돼요. 지금 비가 오니까 또 도장지가 막, 이 도장지는요 참 희한한 게 날이 춥든 날이 뭐 따뜻하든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그냥 비만 오면은 그냥 줄창줄창 나요. 예. 그리고 이제 요거 보시면 얘네들은 지금 요 끝부분이죠. 여기까지 키워야 되거든요. 요 나무를, 요 파이프 라인까지 다 컸습니다. 그래서 도장지를 끝에 더 놔두는 거예요. 이런 거는. 그래야 위로 쭉쭉 빨아 올리니까 저쪽에 있는 배들이 영양분을 충분히 먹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만 놔둬도 되는데 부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끝에 힘이 없어서 쭉쭉 못 빨아 올리거든요, 영양분을. 그러면 안 되니까 끝에는 한 두 개 정도, 한 두세 개 정도 놔두면 괜찮습니다. 놔둬도. 도장지 제거를 하고, 도장지, 이게 도장지죠. 다 제거해 버립니다. 도장지는 고개를 들면 안 돼. 제 여기 구역에서는 아주 형편없는 것들만 제거를 하겠습니다. 장갑이 이럴 땐 다 젖어요. 근데 어차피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안에까지 다 봐야 되기 때문에. 봐서 이제 젖는 거는 뭐, 그 대신 이제 우비를 입었습니다. 우비. 이번에 우비를 하나 좀 구매를 했어요. 우비가 없으면은 다 젖어가지고 엄청 불편합니다. 이제 도장지가 이제 올라오네요. 그러니까 이 도장지가 내가 원하는 곳에 놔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곳에 안 나고 꼭 다른 곳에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이렇게 별 남겨주면 됩니다. 이런 데는 여기까지, 저기까지 키워야 돼서 얘는 저기까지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직 갈 길이 멀어요. 네. 그러니까 갈 길이 머니까 얘는 저 끝에를 키워줘야 됩니다.
이걸 제거를 해줘야 돼요. 저 끝에 있는 것만 쭉 키워가지고 저까지 가야 됩니다. 여기까지. 여기 도장지가 나야 되는데 과총엽이 발생했어요. 아, 이거 참 말 안 들어요, 이런 거는. 여기 도장지가 나야 유인을 하는데 이렇게 과총엽이 나버리면 이거는 꽝입니다. 아, 내년에 다시 이제 여기 예비지를 이렇게 해야 돼요. 그동안에 이제 얘가 여기 이제 두꺼워지겠죠. 두꺼워지면 이제 예비전정해서 다시 받아야 됩니다. 험난한 길이네요, 얘는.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고접을 여기다 하나 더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요쯤에서 하나 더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고접을. 나중에 고접을 추가로 해야겠어요. 안 그러면 저거 내년이라고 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는 열매가 잘 달렸습니다. 그래서 잘 달린 데는 제거를 해줘야죠. 저쪽으로 하나 붙여주고. 이렇게 조그만한 것들만 붙어 있어 가지고 이제 이런 게 이제 문제입니다, 문제. 야, 이거 참 쓸만한 게 없어요, 쓸만한 게.
너무 그냥 위로만 올라가야지 너무 옆으로 퍼지면 해를 다 가려버려요. 해를. 이런 도장지들이. 그래서 적당히 안경을 안 쓰면 눈에 물이 떨어져요. 그래서 안경을 끼고 해야 된다. 아니, 손이 시려요. 손이. 손이 시리네. 잘 안 보인다. 이거 못난이인데. 이것도 못난이에요. 못난이는 떼줘야 돼.
이왕이면 하나를 붙이더라도 이쁜 놈을 붙이는 게 낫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그리고 싹이 좋은 자리에도 붙이는 게 낫잖아요. 뭐 적과는 이게 제가 보면 적과는 별게 없는 것 같아요. 이쁜 놈. 근데 이제 약간만 보는 눈이 생기면 되는데, 저도 뭐 아직 완벽하진 않은데 이 경우의 수가 너무 많으니까, 그래도 제가 이제 보던 거는 확실하게 아 이거는 진짜 1다이 특 딱 잡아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도 아직 뭐 얼마 안 됐으니까, 한 5년밖에 안 됐으니까, 이제 5년 차니까 완벽하게 얘 100%를 다 잡아내지는 못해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아 요거는 1다이 1다이고 요거는 1다이 특이다, 이런 거는 좀 보이더라고요. 그거만 볼 줄 아시면 수익을 조금 더 올릴 수 있죠. 우리가 중요한 건 수량 증대도 있지만 고품질이어야 돼. 고품질. 그 고품질은 우리 배에서 고품질은 솔직히 딱 까놓고 말씀을 드리면 일단 모양하고 크기예요. 모양하고 크기. 맛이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맛이 안 돼요. 맛이. 왜냐면 이유는 이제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배가 익는 기준으로 배를 출하할 수가 없습니다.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거 너무 멀지 않나? 저까지 갈 수 있나 이거? 저까지 못 갈 것 같은데? 얘를 좀 더 뺄까? 여기까지 와도 되나? 이걸 좀 더 빼서? 야, 저까지 이거 갈 수가 있나 모르겠네. 자, 일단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배는 특성상 저희가 이제 배 자체가 이제 추석을 맞춰서 겨냥을 해서 나오는 이제 그 과일이잖아요. 물론 이제 맛을 버리는 건 아니에요. 맛을 버리는 건 아니고 저희 나름대로 이제 배를 이제 수확을 추석에 맞춰서 하면 이제 숙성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이제 내보내죠. 그리고 이제 좀 이동하는 기간도 또 있고. 근데 일단 배를 딸 때는 그 바나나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안 익은 상태에서 배를 따게 되거든요, 저희가. 그건 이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 댁까지 갈 수가 없어요, 배가. 여러분이 원하시는 날짜에 배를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경매장에서도 이제 볼 때 맛보다는 일단은 모양, 색깔, 이게 1차적으로 보는 기준이에요. 배를 보는 기준이. 네? 그렇게밖에 될 수가 없겠죠. 여러분이 생각을 하셔도. 네? 그러니까 추석이 빠른 해는 배가 그냥 맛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죠? 배가 맛이 없을 수밖에 없죠. 배가 안 익은 상태, 평상시에도 배가 안 익은 상태에서 나가는데 거기다 추석은 더 빠르니까 더 빨리 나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추석 때 배가 맛이 없는 이유이기도 하죠. 그 부분이. 그래서 사실 이제 뭐 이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그 와중에도 이제 배가 조금 맛있는 경우가 있어요. 같은 신고라도 이제 어떻게 재배하느냐에 따라서 또 배가 맛있고 좀 배가 맛이 덜하고. 근데 뭐 제가 저희 배를 뭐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 저희 배 그냥 먹을만 합니다. 네. 좀 맛있으면 좋겠지만 그거는 이게 거스르는 행위예요. 거스르는. 그 시간을 거스르는 것과 같은 거죠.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그거는 진짜 힘듭니다. 맛있는 것까지는. 근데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은 맛이 올라와요. 이제 숙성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맛이 올라오기는 합니다. 근데 그러면 시간이 걸리죠. 그래서 구정 때 되면 그래도 배가 좀 먹을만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laughs> 맛이 없는 배는 맛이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한 가지 생각을 하실 게 뭐냐면, 배를 이제 구매하실 때 작은 배를 선호하시더라고요. 작은 배를. 아, 우리는 이제 가족이 적으니까 작은 배를 구매해서 먹겠다. 그럼 그냥 나는 맛없는 배를 사 먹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신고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신고 기준으로. 신품종의 배 중에 뭐 예를 들면 설원이라든지, 아마 못 들어보셨겠지만 설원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이외에 맛이 작지만 맛있는 배들이 있어요. 근데 시중에는 별로 유통이 잘 안 되죠. 그런 배들은 이제 아는 사람만 사 먹는 겁니다. 직거래로만. 네, 직거래. 그러니까 시장에서 그런 배를 내가 사 먹겠다 그러면 어렵습니다. 그런 배가 시장에 나오지 않기 때문이죠.
팔릴지 안 팔릴지도 모르는 배를 갖다가 사놓지 않아요. 매장에서. 오롯이 많은 사람들이 아는 신고, 그 다음에 추황. 추황도 맛있는데 먹을만한데 맛있다고 봐야겠죠. 예, 추황도 맛있는 배인데 걔는 이제 만생종이라 늦게 나와요. 추석이 훨씬 지나고 나오죠. 그러니까 추석배로는 신고가 지금 현재 탑이다. 신화가 있는데 신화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신화도. 경매장에서 신화를 몰라요. 그러니까 알긴 알 텐데 그냥 관심이 없는 거죠. 오롯이 신고만 찾으니까 이제 소비자들이 신고만 찾기 때문에 신화를 이제, 근데 이제 신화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소문이 나서 이제 직거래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신화를 키우고 싶기는 한데 지금은 신화는 안 되고, 지금은 신화보다도 더 중요한 추황을 심어야 될 지금 시간입니다. 저희 추황나무가 없어요. 그래서 추황 고접을 올해 좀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신고 고접하고 추황 고접까지 해가지고 올해 추황은 이제 비영구주에다가 고접을 해야 되는데 이유는 다 하나예요. 꽃가루. 추황 맛있긴 한데 뭐 나중에 따먹으면 좋고, 따먹을 수 있으면 따먹으면 좋고, 근데 주 목적은 꽃가루, 수분수로서의 역할을 조금 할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 근데 뭐 100% 수분수 역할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갈수록 이제 기후 변화가 이제 심각해지기 때문에 추황나무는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추황은 제가 보니까 추황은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추황나무가 확실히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추황나무가 없어요. 그래서 수분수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오롯이 인공수분으로만 수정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 수분수가 있다면 수분수는 뭐 밤낮 없이 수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서리나 냉해, 동해 뭐 이런 피해가 있는 해에는 아무래도 도움이 되죠. 결실에. 결실을 나도 모르게 해주니까. 서리가 와서 이제 뭐 결실을 못 맺었다면 또 다시 다음날 또 수분수가 또 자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부분으로 필요하다. 그래서 꽃가루를 좀 채취하는 용도와 수분수로서의 역할, 두 가지를 좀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추황 고접을 하려고 합니다. 추황 뭐 고접한다고 해서 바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2, 3년, 3, 4년 기간이 필요하니까 그런 기간들이 필요하죠. 써먹으려면. 그러니까 여기는 그래도 알맞게 잘 됐네요. 와, 여기 벌써 지금 저 거리가 지금 꽤나 됩니다. 이 결과지가 여기서부터거든요. 여기서부터인데 지금 한번 볼까요? 1, 2, 3, 거의 한 4m. 최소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4m는 넘을 것 같아요. 5m, 4m? 4, 5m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까지 키울 거거든요. 그럼 여기다가는 여기 이렇게 지금 꽃눈이 다다다닥 붙어 있잖아요, 다. 요거 당 가지고는 하나마다 쫙 수분해 갖고 여기까지 온다고 그러면 여기에 나중에 진짜 못 들을 겁니다. 여기까지 딱 길러내면은 요 결과지를 딱 잡아내면 쫙 배가 달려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요것도 다 키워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길게 뽑아갖고 요 나무 하나에다가 막 30개씩 40개씩 한번 달아서 여기 이 지나가는 길에 아주 그냥 보기 좋게. 요것도 지금 만만치 않아요. 요것도 지금 여기까지 가려면 한 6, 7m 될 겁니다. 요거 거의 다 컸어요. 지금 조금만 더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찰리, 일로와. 찰리, 일로와. 일로와, 찰리. 아유, 우리 애기. 어떻게 이거 애기 새끼 언제 날라고 그래. 더 뚱뚱해졌어, 배가. 일로 와봐. 응, 응. 일로 와봐. 이리 와봐. 야, 응, 응, 응. 너 이거 차가운데, 손이? 괜찮겠어? 차가운데? 너 젖을 텐데, 털이. 조금만 만져줄게. 응. 예, 쓰담쓰담 좋아해. 응? 배가 엄청 많이 올라왔어. 배가. 알았어. 응.
너 따뜻해. 너 따뜻하다, 야. 내 손이 시린데 털이 어떻게 이렇게 복실복실해, 이렇게. 어? 사자털이야? 어? 사자털 같아가지고 이렇게 다 털이 그냥 막. 응. 이제 그만해, 그만해, 이제 그만해. 응? 어이구, 어이구. 배가 이렇게 볼록 나오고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이거? 어? 새끼 날 때가 다 됐는데 뭐. 너 어디다 날 거야, 새끼? 어? 상자 만들어준 데다가 놔. 어디 먼 데다가 놨지 말고. 어디 먼 데다 놔면은 너 새끼 네가 보살피기 힘들잖아. 응? 알았지? 응? 응.